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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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아, 오늘 우리 뭐 하지?
오늘요? 오늘
우리 오늘 <laughs> 사러 갈 거예요. <laughs> 네,
새로운 마스코트
마스코트.
마린코스트의 마스코트. 이름은 뭘로 할까? 마냥이?
추천을 받는 거 괜찮지 않을까요?
어, 괜찮은데?
아, 좋은 생각이야. 오, 현섭이답지 않은데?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름 공모하겠습니다.
네.
공모해서 선물은?
선물은
아, 타키온 있어요.
자, 그러면 타키온 2마리. 타키온 쌍으로 드리겠습니다.
두 마리.
타키온 2마리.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. 야, 무슨 색 할까?
이건 약간 브라운.
브라운?
네.
아, 나도 근데 그런 약간 그 베이지 색깔 좋아해.
네. 베이지에 화이트 섞인.
아, 베이지에 화이트 들어간 거.
네.
자, 이제 여기 2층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네. 제가 아까 예약했던 사람인데.
네네네.
네.
별빛이 내린다.
아, 이뻐. <laughs> 에로 산책?
애교도 많아요.
아, 야, 안 돼, 안 돼, 위험해. 예. 용수야, 이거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야, 이거 눈이 우리 마린코스트 색깔이야. 야, 고양이다. 아유, 뽀송뽀송해.
그래도 계속 놀고 싶어 하네.
마린코스트 고양이. <laughs> 가만히 있어라. 오늘 저랑 이렇게 매장에 나왔는데 오늘부터 매장에서 지내게 될 거예요. 뭐 어린 고양이가 매장에서 혼자 지낼 수 있을까? 사실 저도 좀 걱정돼서 원래 집에 좀 있다가 데려오려고 했는데 문의해보니까 오히려 혼자만의 공간에 있는 게 더 낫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좀 걱정되니까 밤에도 좀 나와보고 할 예정이에요. 아무튼 오늘부터 저희 마린코스트에서 이제 함께 지내게 됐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름을 공모하고 있습니다. 좀 집중 좀 해봐요, 카메라에. 이름에 선정되신 분은 저희가 타키온 니모 2마리를 선물로 드릴 거고요. 응모해주신 분들 10분을 추첨을 해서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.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. 좋은 이름 꼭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좋은 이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